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금주 에픽 무료 게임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11월 25일 오전 1시까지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데드 바이 데이라이트와 유사한 게임인 Evil Dead The Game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해당 게임은 국내 스토어에서 받을 수 없습니다. 에픽 해외 계정과 VPN 기능을 이용해서 게임을 받아야 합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에픽 계정으로 로그인하게 되면 게임 페이지를 정상적으로 볼 수가 없습니다. VPN 프로그램이나 VPN 기능이 포함이 되어 있는 브라우저 등을 이용을 해서 게임 페이지에 접속하시기 바랍니다. 접속 시 해외 계정으로 로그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게임 페이지에 접속하겠습니다. 게임 페이지 URL은 영상 설명란에 있습니다. 게임 페이지에서 받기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결제 페이지가 오픈이 되면 우측 하단 주문하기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주문 내역은 이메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주문 완료되었습니다. 게임 페이지를 확인해보면 받기 버튼이 라이브러리에 있음으로 변경이 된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메일함에서 주문 결제 내역 확인했습니다. 에픽게임즈 페이지에서 우측 상단 계정명 클릭하겠습니다. 다운로드 메뉴에서 계정 메뉴 선택하겠습니다. 왼쪽 거래 메뉴를 클릭하면 방금 받은 게임 항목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금주 에픽 무료 게임 Evil Dead The Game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즐겁게 게임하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